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엄마운동 가비쌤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청소기 운동 준비했습니다. 한 가지는 근력 운동이고 한 가지는 스트레칭이에요. 어, 간단하니까 저랑 함께 청소 짬 운동 시작해 볼게요. 자, 먼저 설명을 들으시고 저랑 같이 청소하고 그렇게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 아시는 동작이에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하는데 팔 앞뒤로 갔다 왔다 갔다 하시고 다 하면 또 움직여서 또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무릎이 밖으로 가고 안으로 가고 이런 거 신경 쓰면서 운동하기 힘드시지요? 그냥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면서 허벅지랑 아랫배 운동한다 가볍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다 끝났어요. 자, 나머지 한 가지 스트레칭은 이렇게 서서 저희 청소기는 이렇게 고정이 되는데 만약에 고정이 안 되는 청소기라면 이런 벽에 딱 고정시키셔서 잡고 후 옆구리 스트레칭 해주시는 거예요. 한 번 더. 시원하지요? 자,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청소해 볼게요.
자, 어떠셨나요? 이렇게 청소도 하면서 다리 운동도 하고 옆구리 스트레칭도 하는 거 정말 좋지 않나요? 자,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계속 청소하면서 청소하실 때마다 이렇게 짬 운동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